겉은 멀쩡, 속은 와르르, 보이지 않는 공포, 싱크홀. 겉은 멀쩡해 보이는데 갑자기 땅이 푹 꺼졌다는 뉴스. 요즘 들어 진짜 자주 보이지? 이게 바로 싱크홀이라 하는 현상이야. 근데 이게 진짜 무서운 이유는 겉으론 티가 안 난다는 거. 속은 이미 텅텅 비어있을 수도 있거든. 왜 자주 생기냐고. 지하수 빠져나가고 수도관 노후화 등등. 지하 공사 많아지면서 지반이 알게 모르게 약해지는 중이야. 특히 요즘은 도시마다 지하철, 빌딩, 통신선까지 땅 밑이 완전 복잡하게 뚫려 있어서 작은 균열 하나가 견디다 못해 봇물 터지듯 폭삭 내려앉는 거야. 진짜 순식간에 와르르. 그럼 예방 방법은 없냐고. 지반 조사 자주 하고 노후된 배관 점검도 해주고 특히 지하 공사할 땐 더 꼼꼼하게 관리하는 거. 우리도 대응할 수 있어. 도로에 금가 있거나 조금 내려앉은 것 같은 느낌 들면 무조건 관련 부서나 지자체에 신고하기. 작은 우리의 의심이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어. 싱크홀은 진짜로 갑자기 폭삭 내려앉는 게 아니야. 한참 전부터 이미 신호는 계속 있었어.